틀렸어. 바로 틀리네. 언니 뭐에서 틀렸지?
이, 이, 썼어.
나도 나도. 응.
아우 바로 틀리네.
찍 찍어 찍어놨어. 네.
하게나 하게나.
언니 언니 그거 하면 나 못해.
파게다.
너는 왜 뒤집어 입었어?
파 어.
어?
4!
어?
4 어떻게 하는 거지?
27, 27.
어.
이칠 이칠.
얘는 옷을 뒤집어 입었어.
아 각자 한
떡 받아
아니야
명씩이구나 이게.
먹으려고.
아니야 이렇게 둘이 이렇게 둘이야.
떡 받아 먹으려고. 왜 안 입고 왔대? 단체복?
아 오늘 일하, 일하고 와- 일하다 왔어요?
이럴 때도 입으라고.
아 이거 뿌리는 거 너무해.
그 초록 색깔도 있는데 작어.
이걸 이걸로 이걸로 해야지 정식인데.
에헤이 참.
아씨.
사이즈가.
겐세이도 여러 가지다. <laughs> 그렇지. 삼둘.
이렇게 이렇게 편 먹고 하는 거야?
40살 넘어가면 뿌리기 하자, 그러면.
이렇게 편 먹었어?
아니 그래.
40살 넘어가면
야 40살 넘어가면 뿌리기 하자.
40살 넘어가면 뿌리기 하자.
이거 완전 그거잖아. 가락.
어휴.
어.
어, 어.
어. 얘나가 당근 옷 잘.
아 한단.
아니 얘나가
내 알이야 내 알.
마이너스
내가 만들어 놓은 옷인데 그게?
3, 3.
내 안에서 무조건 걸리네?
어 이쁘다.
어, 엄마가 만든 거야 그거 바지.
어, 진짜?
어, 천 잘라가지고 만든 거야.
어 선물 줄게 선물 줄게.
감사합니다.
와 선생님 잘하네.
저거 내가 만들었어. 옷 바지.
나 한 방 잡아. 손이
떨어져도 돼.
손이
손이 일자로
10개.
크다. 손이 커.
10개, 20.
손이어갖고 저런 거 잡을 때 잘 돼.
왜?
23.
28.
소뚜껑이네.
아 그리고
손이 손가락이
왜 28이야?
많이 해본 것 같아.
엄청 길어가지고.
5 잡아야 5 잡았으니까 23.
아 그리고 많이 해본 것 같아.
23.
23.
아유 어렸을 때 다 했지.
난 손이 짧아서
23.
아니 거기보다 손이 더
3단에서 멈췄다는 거야?
와 근데 형님
어.
커.
진짜 손 작네. 저 저희가 진짜 작은 편이에요.
손 작아. 나도 손 작아.
형님 근데 키가 있잖아. 와 형님 진짜 손 작다.
또 손
거의
어
작네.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너도 손 진짜 작아.
아니 제가 진짜 작은 작은데.
Good.
어 그러니까 키가.
아, 잘한다. 너무 잘하잖아.
한 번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거
자기
오징어 게임
반칙인데.
잘한다.
아니야.
자기 잘한다.
아, 저...
나도 손 작아.
잘한다, 잘한다,
작은데
자기야
잘한다.
와 형님 손 진짜 작네.
미리 나연이 술 먹여놔.
힘이 세 이게.
나 자꾸 술
한 번에 잡아야 돼, 한 번에.
아 이거 80 한번 해봤어요.
먹여.
아, 나 너무 작다.
지루하다.
엄청 세 이게 많이 가.
어!
지루해.
끝나겠다, 끝나겠다.
와, 우리.
동점이다 동점.
끝나겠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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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은 감히 나한테 만지지도 못하게.
야 선배님.
딱 잡으면 그냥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시간 제한 있어.
없어, 없어.
아유.
야, 없어. 어머, 잘한다.
여기 딱 잡으면 그냥 멍들어.
어머, 어머, 우리 은주.
야.
야, 에이스다, 에이스.
야 뭐야.
에이스다.
다시발부터 뿌리기야.
에이스야.
와 다 잡았어?
와.
아.
근데 오씩이야?
아.
응, 오, 5월.
열이 아니고?
타짜네, 타짜.
아, 오알씩이야.
어? 한 번에 집어야 된다니까?
아까는 왜 건드렸어, 근데?
아, 안 그렸어. 아우, 너무 잘해.
어, 왜
야.
은주!
다른 사람이 왔어?
에이스다, 에이스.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어, 다른 사람이
에이스, 에이스.
야 집중하는 거 봐봐.
와버렸네. 어.
야.
아니 선배 안 어울려.
이야!
아.
가만있어.
꺾기, 꺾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야, 내야, 내야.
내야, 내야, 내야.
비켜, 이것들아. <laughs> 나와봐, 언니 목숨 걸어야 돼, 이제.
32야.
내, 내에서 끝나지 않으면 난이가 끝날 수 있어.
아 또 다혜 엄마 또 목숨 걸면 다르지.
40대부터 뿌리기야, 뿌리기.
나와봐, 나와봐.
이거, 이거 되는 거야?
뿌리기라고? 어.
이거야?
나가 있어, 나가 있어. 자기 저리 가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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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못 참겠어.
몇 알, 몇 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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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열, 오.
오, 5월.
삼십.
비켜!
아, 5알씩이구나.
뭐야? 왜 울어?
뒤통수 맞았어?
괜찮나 모르겠네.
오이?
아니야, 절로 가.
아 거기 아파.
지금 여기 앉을 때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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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그런 거 아니고.
어머!
자, 42.
42.
그럼 이거 뿌리는 거네.
이 뿌려야지.
어디 왜 왜?
머리 부딪혔대.
어디?
병만이 발 안 치워?
어, 신우랑 같이 부딪혔는데 서로 이렇게 부딪혔는데 신우가 자기가 경찰머리라 괜찮대.
아! 아! 예나야.
뿌리는 거야, 40부터는.
42까지 왔는데
아니 동의도 안 받고 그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가시는 게 어디
2단.
아, 아, 처제 카메라에 다 담겨 있어.
있습니까?
나 못 뿌려.
걱정 마. 걱정 마.
아 동영상이구나. 아.
못 뿌려서 좋아했어.
여덟 개, 여덟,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또 41개.
어, 몇 가지 나기로 해서 백, 백 가지?
어 잘한다 잘하긴.
잠깐, 너 넘어갔어. 너도 너 41개니까 뿌렸어야 돼.
아, 그런 게 어딨어.
뭐야, 나 지금 그래서 줬잖아.
아니, 말해줬어야지, 말해줬어야지.
야, 정신없이 돌아갔지?
얘기 봐봐 얘기잖아.
야, 네가 정한 룰에.
얘 바로 들잖아.
네가 정한 룰에 나는 너 어?
아유, 아니, 마, 아니, 말을 해줬어야지.
41에 41에
자 어쩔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다시 할게. 그러면 다시 할게.
뭘 다시 해?
다시 할게요. 2단부터.
뭘 다시 해?
나는 이미 여기서 여기서 못 뿌려가지고 나는 어?
낙장불입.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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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하네.
지금 2대 1 2대 1 2대 1이야 지금 2대 1이야.
아니지. 자 잠깐만 뿌릴 거야 안 뿌릴 거야?
안 뿌릴게.
안 뿌릴 거야?
아, 안 뿌릴게.
어 안 뿌린대.
뭔데 뭐가 문제야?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여기도 끝났거든.
나도 나도 그렇게 줬잖아.
여기도 끝났거든. 여기도 끝났고.
얘 아니 40이 넘었는데 2단을 말을 안 해줘.
뭐가 문제야?
야, 말, 야, 나도 말 안 해도 자진납세 했어. 자기 찍었지?
어.
뭐야 뭐가 문제야? 야 일단은 안 해서 그래?
야! 아니 너무 사기야.
자진납세 했어.
40살 넘으면 뿌리기를 하기로 해서 언니가 안
어, 어, 어,
근데
뿌려서 졌어.
어. 어.
근데
근데
내가 자진, 나 자진납세 했어.
언니가 41년 됐는데 안 뿌려서 어 안 뿌렸어. 한 거야.
아유 그래 해봐 해봐 그래 해봐.
해, 해, 해. 뿌려, 뿌려. 빨리, 빨리 뿌려.
그래서 뿌릴 거야 안 뿌릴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뿌린다.
나이, 나이도, 나이도 40이
여기는 지금 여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만약에 안 뿌리면은, 안 뿌리면 나가서 해야 돼.
넘어서 안 돼. 나이도 40 넘어서 안 돼.
만약에 안 뿌리면.
아니지 아니 해 아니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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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응.
아니 뿌려 이거 해야지 이거 위로 하는 거.
어, 해야지 뿌리게 해야지.
응.
뿌리라고?
어 이, 아니 이거 해야지 이거 위로.
안 뿌린다며.
그게 아니라 이거 이거 안 뿌린다고.
잠깐만 손에 땀 좀 말리고.
응, 해봐. 돌아와. 어, 이거 해야 돼 이거.
해, 해. Go, go,
알았어
어.
go, go.
알았어 알았어 다 손 치워.
Let's go. Here we go.
자, 두 알.
오케이, go, go, go.
어.
두 알, 두 알, 두 알.
해봐 이거 위로 해서 해봐.
오!
어 그렇지. 어머 얘 또 잘해.
너무 오랜만이다.
난 이거
아, 뿌리기 안, 해, 안 해봤는데.
타짜네, 타짜.
이거 네 단 네 단도 뿌려야 돼?
똑같아.
아, 그치, 그치.
아니 이렇게 하면 되지.
내
뿌리고 이렇게 하면
어차피 하던 대로. 아,
알은 똑같나 보다.
되지.
이렇게, 이렇게.
내 알은 똑같나 보다.
늘 아니 던져서 이렇게 하면 되지.
늘 하던 대로.
그러니까 집어도 돼?
어 되지.
어.
꺾기는 똑같아요?
아, 너무 너무 야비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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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잘한다.
어, 다 했어.
잘한다. 어 잘한다.
나, 나 똑같은 케이스인데.
어 잘한다.
50년 딱 맞춰야 되는 거 알지?
아니 뭐, 아니 뭐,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야, 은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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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주야 잘 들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그게 50년을 맞춰야 되는 아니 아니 내가 봐도
요거 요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자기야 찍고 있지?
아, 아, 아,
요거 안 요거 안 했다고 요, 요렇게 해야 돼.
아니 잠깐만.
아, 아. 우리 몇 살이야? 한 살부터 하는 거야?
50년을 맞춰야 돼?
아니 멘탈이 그렇게 흔들려서 되겠어?
야, 나도 똑같았어.
한 알이야 한 알? 한 알이야 한 알.
어, 하나.
어.
우리 그 몇 살이야?
한마디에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면 안 되지.
41살이야, 한 살이야?
어, 한 알. 어.
나도 똑같아. 나 자주 박스했어.
너 잘할 수 있어.
우선 50살에 맞춰야 되는 건 알지, 다들?
어, 맞추자 그래.
어.
아 50살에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원래 맞추는
맞춰야 돼?
안 된대.
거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자꾸 롤이 늘어나. 나도 모르겠어. 다해 나가야 돼.
괜찮아 나도 나도 어, 괜찮아.
여기 동그라미 오네, 어, 안에 오면 안 돼.
어, 다행이네.
지금 엄마들 힘들어.
자리 옮기기 있으면 퇴퇴퇴.
어, 있어, 있어.
야, 롤이 자꾸 늘어나면 어떡해.
와봐, 와봐, 와봐.
안 돼, 안 돼.
어떻게, 어디 갈 거야? 나 이거 어떻게
안 돼, 안 돼.
체전 하고 싶어.
안 돼, 안 돼.
체전 한번 해볼래?
아 그래 남자들끼리 한번 해보고 싶네. 남자들끼리 한번 해 잘해요?
남자 전에 엄마 전 끝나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옛날에는 했는데 지금은
근데 이 언니 괜찮아.
그러니까 난 저런 초능력은 안 돼.
좋아, 좋아,
두 알,
아, 자, 자.
좋아, 좋아.
두 알, 두 개, 두 개, 어, 두 개.
두 알 세 개,
뿌려야 돼, 뿌려야 돼, 뿌려야 돼,
아 우리는 할 거면
어.
뿌려야 돼.
20년 20년 얘기를 해야지.
어렸을 때는 저런 쳤어. 아, 어렸을 때 주전자 했다고?
예.
왜, 왜 여기 있는 거 집으면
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되지?
돼, 나 내가 안
아,
여기, 여기, 여기.
돼.
집으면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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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낙이 어딨어? 집으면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이렇게 있었어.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있었어.
아, 해봐,
어,
어,
해봐, 해봐.
콩콩, 아, 콩콩을 하시겠다?
해봐, 해봐.
아, 해봐.
콩콩을 하시겠다?
어, 콩콩.
어, 해봐.
콩콩, 콩콩. 아, 콩콩, 콩콩을 하시겠다?
집으면 되는 거야, 집으면.
콩콩.
진짜 내가
콩콩을 하시겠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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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근데 이거 아까 안 하지 않았어? 너 뭐,
어?
그거 먼, 야,
뭐까지 했어?
에?
그거 먼저 집어야 되는 거야, 까치발을.
하나 가고 뭐 했어?
두 알이야, 두 알. 계속 두 알이야.
은하야, 다음에는
한 알이야.
나, 나도 하나라고, 나, 나
그거 먼저 집어,
한
아니야, 얘
까치발을.
하나, 난 하나, 난 하나.
알이야. 한 알이야.
언니, 아, 그러니까 계속 하나, 두 알
이거 먼저 집어야 되는
여보, 얘
했어.
거라고.
불러, 얘 불러.
너 하나, 하나.
까치발을 먼저.
정만 탄탄 일로 와 일로 와 정만 탄탄
야.
까치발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까치발을.
빠바바바 바바바바바바
들어가 들어가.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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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야, 다 비켜.
어, 콩, 콩.
어?
나 지금 너무 영상이 나 너무
처제 은주 선배 미안한데 나 이거 유튜브 올릴 건데 괜찮은 거지?
아니 안 돼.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니.
어.
참고로 시골에 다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볼 거야.
아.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야, 야.
와, 타짜네, 타짜. 청주 타짜.
충주.
충주 타짜. 어.
딱 맞춰야 된대.
열.
우리 열이야. 46, 46, 46.
열하면 뭐야? 안 된다고 아, 야.
46.
어.
응. 네 알 딱 맞춰야 돼, 네 알.
나이도 사륙 아니야?
몇 년까지 하는 거야 이거?
레알이야? 에이, 쉽지 뭐, 레알.
두 알씩 두 번 해도 돼.
뭐 100년 하는 건가?
무슨 소리야? 너무 쉽지.
한 알씩 네 번 해도 돼.
그렇지.
실제 나이도 사륙 아니야?
어, 어, 위험해. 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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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렸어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아, 이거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세, 세, 세 알, 세.
나도 봤어.
예나야, 두 알부터.
저제 저제
마지막 한 칸.
몇 년 내기야 이거?
리플레이는 나중에 유튜브로 확인해, 유튜브로.
50. 50을 또 맞춰야 된대.
50년을 아직 못했다고?
51도 안 된대.
지금 몇 년인데 지금? 아 50, 아 42년에서 지금 못 간 거구나.
50. 떨어뜨려. 뭐야? 뭐야? 야! 나 뭐야? 나 무슨 알이야? 나 세 알인데, 야, 잘 들어. 46이고.
비켜봐, 연수.
어. 네 개 해야 돼. 세 알부터 하는데, 네 개 잡으면 돼,
언니 나 내 알이야. 내 알이야.
네.
나중에. 세 알부터 해. 세 알, 네 개.
야, 한 끗 차이야 지금?
세 알, 하나, 그 다음에 네 개.
한 끗 차이야?
우선 세 알부터 하자.
어, 세 알부터 해봐. 잘해. 응?
먼저 46점.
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제발, 제발.
아니, 우리 엄마 본다고 이거.
나 모자이크 처리 부탁해.
우리 엄마 심장이 안 좋다고.
저는 괜찮아요.
우리 엄마 심장이
세 알부터 해야 돼.
어, 세 알이야.
이모 지금 정말 중요한 경기 중이야.
아니 그거를 못하면 어떡하나?
긴장했어. 긴장한 거야 지금 선배님 긴장한 거야.
어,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 경기 중지.
아,
화장실.
아, 어차 영상이야 영상.
경기 중지, 경기 중지, 경기 중지.
영.
아니 이거 한 개를
어, 세, 세 개, 세 개 올라갔어.
몇 개, 몇 개라는 세, 세 개?
어, 세 개 올라갔어.
어어어어.
아니 다섯 개 올린 다음에
어.
어, 세 개 올라갔어, 올라갔어, 세 개 올라갔어.
흘리면 되잖아요. 다섯 개 올린 다음에 흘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또 시간차가 있으면 지는 거 아니야? 또 하나 흘리다가 다 흘리면.
또, 또, 딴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되겠지? 딴.